진짜 이번만큼 동의해. 그래. 어, 어느 정도 인원 모인 것 같은데 좀 나누지? 음, 두 조로 나눈 거 어때? 그래, 좋은 생각이네. 다들 그런 불만 없지? 응. 나나, 은미, 민혁, 다은 한조 다니고, 그리고 나랑 소라, 수연, 현석, 지연 한조. 응, 알았어. 그럼 조사하다가 어, 씨투에 모이자. 알았어. 우리 씨투로 가기로 했고 다른 한조는 음악실을 조사하기로 했다. 길이 헷갈리네? 오른쪽 끊겼다는데? 야, 이렇게 된 거 잠깐 화장실 갔다 가자. 뭐? 이럴 때? 급한데? 어떻게 하냐 그럼? 참. 음, 우리도 그럼 화장실 들릴까? 응. 응? 잠깐, 이게 지금 내 모습? 어서 빠져나가고 싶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진정해. 어휴. 이제 슬슬 움직이자. 음, 음. 음, 혹시나 해서 들어와 봤는데 여기 있네. 야! 뭐, 뭐야? 아, 마침 물어볼 게 있는데 말이지. 다 다가오지 마. 내가 하는 질문에 나 대답해. 지금 하나 어디 있는지 알아? 아, 아마, 음, 아니야. 역시 됐어. 아직 시간 충분하니까. 저기 하나는 왜 찾아? 아, 아. 그냥 볼일이 좀 있어서. 볼일이 있다고? 그건 너희가 알 필요 없어. 그보다 지금 나를 바라보는 눈빛을 봐서는 누가 내 얘기 했나봐? 아, 뭐 이미 들켰으니까 상관없지 않? 아, 괜찮아. 별로 상관없어. 뭐? 지금 뭐라는 거야? 네가 진짜 진조를 죽인 거야? 응. 내가 죽였어. 왜? 그, 그럴 수가. 왜? 어디 말하려고? 너희도 곧 죽을 텐데 그런 거 이제 상관없잖아. 그거보다 이렇게 알아서야. 음, 일단 지금 가까운 네가 제일 적합하다. 뭐? 뭐야? 싫어. 다가오지 마.
자, 잠깐, 슬기야, 다은아, 어디 가는 거야? 음, 사람이란 참 냉정하지? 결국 자기만 안다는 거야. 잘 안 하면 된다는 거지. 그럼 시작해볼까? 시, 싫어, 이러지 마. 어디 있을까? 뭐, 뭐야? 갑자기 튀어나와서 도망쳐. 왜 그래? 은혁이가 여기 있어, 뭐? 빨리 설명할 시간 없어. 아하하하하. 종이에 별다른 내용은 없어. 야, 그것보다 여기 계속 있을 거야? 글쎄, 우리도 조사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글쎄. 확실히 여기 있는 것보다 낫겠지? 아야, 무작정 돌아다닐 수 없어. 그건 맞아. 다른 열쇠도 없고 말이지. 교무실 다시 돌아가 보는 거야. 아, 확실히 거기 열려있지? 뭐? 다시 교무실 가는 거야? 야, 그럼 계속 있을 거야. 혹시 모르잖아. 거기 음악실 말고 다른 열쇠도 있을지. 아, 알겠어. 가면 되잖아. 그래. 응, 응. 가자. 자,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이어나가면 되겠죠. 음. 역시 교무실에 다시 와보길 잘했어. 그래, 음. 좋아요. 이제 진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오카이. 아니구나. 더 있구나. 여기까지 했죠. 뭐 딱히 친한 애도 아니고 도와줄 필요 없겠지. 기억이 점점 돌아오고 있다. 보라색입니다. 게임 시작이 보라색이었으니까요.
저기 싸울 때가 아닌데. 아, 그러네. 저기 정답과 관련 있는 거 아닐까? 잘 살펴보자. 하... 뭐야. <clears throat> 벌써 쳤다니. 이건 너무 빠르잖아. 그러게 위험했어. 왜 그래? 엄미, 쉿. 아, 걔는 붙잡힌 거야? 음, 도를 겨를이 없었거든. 음, 그래? 그보다 그 자식 갑자기 들이닥치다니. 음, 비명의 옆을 쳐다보니까 은미는 이미 찔렸더라고. 맞아, 그래서 도망쳤어. 그래, 난 참 운이 좋았던 거네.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다른 애들도 어딘가에 조사하러 간 것 같은데. 여기만 머물기엔 위험할 거야. 음, 분명히 상, 다음 상대 찾고 다니겠지. 가만히 있는 것보다 밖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돌아다니면서 찾아보는 게 나을 거야. 어디로 가지? 글쎄. 음악실 어찌 있잖아. 아, 맞다. 음악실에 가서 뭔가 조사할 만한 게 있는지 찾아보자. 그래. 일단은 저장 먼저 하고 합시다. 아, 저기 엔 끝이네. 잠깐, 여기 문이 열려있어. 뭐야? 이렇게 되면 열쇠 필요 없잖아. 열려있는 게 불안해. 그건 그래. 안에 보이지도 않고. 저기 미녀가 왜 그래? 설마 나보고 가라는 거야? 남자잖아. 아, 이럴 때만 어두워서 안 보인다고. 남자라도 이건 무서워. 별일 없을 거야. 부탁해. 진심이야? 어쩔 수 없잖아. 대신 다음에 우리가 먼저 갈게. 아, 그럼 되겠다. 콜? 이상해, 콜이냐. 약속 지켜라. 당연하지? 응. 자, 잠깐! 왜 이거 왜 안 열려? 야, 야, 문 열어!
어, 뭐야. 피가 문도 달라진 것 같아. 뭔가 있는 게 보면 도, 도망가자. 아, 내가 왜 이런 머저리들이랑 같이 다니는 거지? 어째서 너만, 너만 땡땡땡에 관심 받는 거지? 지금 기회잖아. 뭐야? 넌, 너, 누구야? 나? 나는 너잖아. 뭐? 아침 잘 됐어. 좋아하는 애한테 너도 관심 받고 보호받고 싶지? 그, 그거야 당연. 그럼 내 말대로만 해. 빨리! 아, 미안. 일단 씨투로 가자. 응. 오케이. 음흠. 땡땡땡 어디에야? 숨바꼭질 하는 거야? 저쪽으로 가야 되네. 믿을 사람 없다더니 제가 딱 그다 그 상황이네. 일 층 갑시다.
시체? 캬! 캬! 이런 사이 좋지 않네? 아, 찾았다. 잠겨있었을 텐데 도대체 어떻게 도서실 안에 있는 거야? 글쎄 난 열려있던데. 아, 문도 진짜 없구나. 하필 이럴 때 열려있다니. 드문 경우지만 사실 그냥 열려있는 경우도 있었지. 그게 그러니까 왜 하필 지금이냐고. 잠깐만, 미안하다. 좀 조용히 해줘. 뭐? 쟤한테 묻고 싶은 게 있어. 지금 학교에 있는 상황 보면 서로 도와서 같이 빠져나가야 될지 빠져나가도 모자랄 판인데 어째서 어째서 죽이냐고. 그래 맞아, 나도 그게 궁금해서. 상황이 이러니 미쳐가는 거 알겠지만 그래도 누군가를 죽인다고 그게 좀 심한 거 아니야? 전혀? 뭐야, 이상해. 보고 싶었어. 뭐? 너 말고 땡땡땡아. 누구 보고 싶다고 하는 거야? 어라? 너는 그때 그 꼬마 아니야? 지금 뭐라는 거지? 그때 그 꼬마라는 건 설마 그때 소라가 봤다는 사람이 기억나? 분명 저 사람. 설마 뭐야, 내 소개라도 해준 거야? 에이, 아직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자상해라. 소름 돋아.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야? 넌 아직 어려서 모르는 거야. 사람마다 좋아하는 방식이 다른 거거든. 무슨 말도 안 되는. 잠깐, 지금 하는 얘기가 무슨 소리야? 설마 보고 싶다는 게 내가 아니라 하나라는 거야 지금? 그럼 혹시 애들 죽이는 이유도 설마 쟤 때문이야? 아, 뭔가 이상한. 굉장히 짜증나네. 네가 진짜 그럼 제 손에 죽었으면 이런 상황 없었을 거야, 아니야? 말이 심한 거 아니야? 시끄러워. 나는 하나를 죽이는 게 아니야. 뭐라고? 그럼 뭐 때문인데? 너 진짜 미친 거야? 응, 미쳤어. 하나한테. 그러니까 눈에 거슬리는 너희들을 전부 오늘 죽일 거야. 어째서? 난 너랑 제대로 말한 적도 없어. 그런데 나한테 있어서 네가 정말 정말 소중하기 때문이야. 지켜보기만 했을 뿐이 지켜보기만 했을 뿐 말을 제대로 걸어보지 못했던 것뿐이야. 생각보다 시간이 소요됐네. 뭐 늦진 않았으니까.
무슨 이런 자식이 다 있어? 좋아한다는 감정을 다른 사람 죽이면서까지 해야 하는 거야? 입 닥쳐. 내가 말했지. 좋아하는 방식 다르다고. 난 그저 하나 근처에 있던 머저리 갖고 쓰레기 같은 애들 처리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찝적대는 놈들도 함께 말이지. 말도 안 돼. 난 그런 부탁을 한 적이 없어. 음, 부탁한 적 없지. 단지 내가 해주고 싶으니까. 야, 하나, 너 진짜 짜증나게 쓰네. 가뜩이나 해서 상황인데 너 때문에 지금 민폐를 어디까지는 민폐인지. 닥쳐. 언니. 음, 어쨌든 그렇게 된 일인 거 알지? 난 정말 친절하지 않아? 하하하. 그래서 너희들을 죽여야겠어. 뭐라는 거 싫어. 내가 왜? 나도 거절이야. 그건 좋아하는 게 아니야. 시끄러워. 아, 아, 그래. 사실 네가 가장 거슬렸지. 뭐라고? 알고 있어. 너 진짜 눈치가 없구나. 뭐가? 수영이가 학교에서 널 계속 쳐다보고 있다는 거 모르는 거야? 어? 왜 너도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죽기 전까지 말하자. 그래? 야, 어쨌든 네가 괴롭힘 당할 때 쟤한테 도움받았던 거 단순한 친절이라고 단순 세포처럼 생각하는 거야, 설마? 그건 에이, 봐라, 순진한 척 심하네. 야, 알았어. 그만할게. 그만한다. 참나. 알긴 끝난 건가? 그럼 마지막으로 할 말도 있겠다. 너 도망쳐야 돼. 어디로? 쉿, 여기서 얘기할 일이 아니야. 어쨌든 모두 가장 먼 곳으로 도망가야 돼. 나를 <laughs> 오케이. 디원. 하, 진짜 뭐야. 다 하나? 오늘도 앞자리한테 부탁해서 자리 바꿨다. 이 정도 거리면 들키지 않겠지? 진짜. 어디 보고 있는 거지? 하나 보고 있는 거야? 어째서 내가 매일 바라보고 항상 다가가려는데 어째서 어째서 하나만 보는 거야? 거슬려. 거슬려. 거슬려 거슬려 거슬려. 거슬린다고 너.
더 이상 네 편 되지 않을 거야. 어디 한번 당해봐. 네가 그렇게 따돌림 받고 안 좋은 소문 퍼뜨려도 과연 우리가 좋을까? 저기 다 하나? 정신 차려? 아, 어, 미안해. 잠깐 다른 생각 했었나봐. 어휴, 걱정했잖아. 미안. 언제까지 여기 갇혀 있어야 될까? 그러게, 이게 다 하나 때문이지. 하나? 하나 때문이라니. 뭐 대충 눈치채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까 화장실에서 은혁이가 하나 어디 있는지 물어봤잖아. 아, 확실히 걔가 어디 있는지 물어봤었지. 그럼 걔가 목적이라는 건가? 그런데 왜 우리 죽이려 들어? 그게 당연히 그것 때문 아니겠어? 응? 뭐? 우리가 하나 괴롭혔잖아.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만났던 애들, 죽인 애들, 죽은 애들 다 하나 괴롭히거나 모른 척 방치했던 애들, 그리고 하나한테 집적됐던 애들이고. 오야, 소름 돋아. 그게 진짜야? 아니, 나도 추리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생각해보면 은영이가 가끔 나하고 대화할 때 하나에 대해 말했던 것밖에 없어서. 그리고 가끔 하나 이게 하나에 대해서 얘기해주면 좋아한다는 듯이 웃기도 했어. 그렇다는 건 상황이 우연이 아닐 거야. 우연이 아니다. 그럼 지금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애들 사이에 떠도는 그 소문 있잖아. 아, 그거라면 나도 알고 있어. 계약자가 소원을 이루기 위해 계약을 한다는 걸. 계약자들이 계약을 한다는 그것들의 능력은 각각 다르지만, 에, 분명히 그에 맞춰서 재물이 필요하다 했지. 말도 안 돼. 그 소문 진짜라고? 음, 지금 상황이랑 너무 들어맞아. 그 소문에서는 계약자가 타인을 저주하거나 집착하는 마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뭐, 은혁의 입장에서 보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마침 제물로 누군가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고, 때마침 딱 맞는 제물들 있잖아? 뭐야, 무서워. 그게 정말로 맞다면 싫어. 화난 일이지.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이 모든 일이 하나 때문에 생긴 일이야. 죽여버릴 거야, 그녀. 그 마음 이해해. 하지만 일단 진정해. 어라? 근데 아까부터 너, 응? 왜 뒤에 숨겨둔 듯 서 있는 거야? 어? 아무것도 안 숨겼는데? 그럼 손 내밀어봐. 뭐, 뭐야? 들켰네? 이거 아까 교무실에서 사준 건데. 히? 있잖아, 슬기야. 내가 너 대신 하나 죽여줄게. 근데 말이지. 내가 수영이를 좋아하는 거 알잖아. 어, 알지? 하나를 죽이는 것도 죽이는 거지만, 난 수영이랑 둘이 함께 나가고 싶어.
아, 얘도 은혁 못지않게 쓰레기긴 쓰레기구나. <laughs> 뭐 계약했다고 해도 분명히 빠져나갈 방법 있겠지? 어라? 벌써 죽여버린 거야? 사람 죽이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을 일일지 몰랐네? 진작 이랬어야 했어. 음, 씨투에서 보이기로 했으니 아침 은혁이한테 당한 것처럼 이제 하면 되겠지? 아, 나도 이제 수연이한테 보호받을 수 있겠어. 관심 받을 수 있겠지? 피가 옷에 튀었으니 좀 물어보면 슬기가 죽었는지 확인하다가 묻은 거라고 둘러대면 되겠지. 음, 얼굴에 묻은 거 같은데 잠깐 화장실 가서 대충이라도 닦을 게 좋겠지? 뭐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laughs> 어라, 발칙한 계집애 주머니 속에 열쇠를 숨겨놨네. 봐, 너도 숨겨놨잖아. 음, 못하면 너 혼자 도망가려고 숨겨둔 거지? 뭐 너한테 필요 없으니까 가져가도 되지? 뭐 어쨌든 이걸로 됐어. 쓰레기다. 디투 쓰리. 뭔가 책상 서랍에 들어있지 않을까? 한번 찾아보자. 음. 찾았어? 응? 야, 그것보다 너 때문에 쫓기고 있어서 정말로 감사하고 있어. 나한테도 남자한테 인기 많은 비결 좀 알려줄래? 비꼬는 거야 지금? 왜 맞잖아. 쟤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해야 하고. 하, 애가 잘못한 것도 없잖아. 모든 게 다 은혁 그 자식 때문인데. 그리고 그 괴롭힌, 그동안 괴롭혔던 너네들도 잘못이 있어. 아, 잘못했어요. 제가 소중하신 하나님을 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요. 하지만 좋아한다고 있는 수연이도 죽게 생겼네요. 야, 넌 좋겠다. 지켜주는 남자도 있고. 너 진짜 왜 틀린 말 한 거 아닌데? 어처구니가 없다. 난 그냥 방치했을 뿐인데 뭐가 잘못된 거지? 저기 모두 말이 심하잖아. 소라야 괜찮아. 뭐가 괜찮아? 어째서 괴롭힌 쪽이 이렇게 당당한 거야? 거기다가 왜 하나 언니 탓을 하냐고. 싸늘해진 분위기 속에 모두 흩어져서 무언가 없는지 찾고 있었다. 톡. 그때 어깨를 두드렸다. 우울한 표정을 본 건지 수연과 소라가 어느새 내 곁에 와서 아무 말 없이 웃어주었다. 고마워. 나는 우울한 기분을 털어내고 교실 안에 뭔가 없는지 찾아보기로 했다.
있잖아, 네가 나 대신에 그 아이 죽여줬으면 해. 궁금해, 너 얘기야? 조금만 기다리자, 알았지? 좋아하는 남자가 자기를 바라보지 않고 다른 여자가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짜증나는 일이거든. 그럼 행운을 빌게. 찾았다. 도망쳐야 해. 친구씨. 와, 저기로 나가야 돼요. 아오. 아! 씨! 아, Z로 눌렀다. 아. 와, 저장이 없었어? 여태까지? 와, 빠르게 봅시다, 우리. 아이씨. 은영이가 쫓아올 줄 몰랐네.
쓸 데가 있을까 숨겨놨다 생각했거든. 아, 오케이. 음, 넘겨서 제가 못 봤는데 음, 저런 말이었구나. 사이코패스. 대사가 길군. 이거 하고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저장하고 어, 갑시다. 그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D, D일 테고 삼 층에 저장이 있어요.